8월 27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상승 기준점 세 번째 구간, 그 날짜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조금 있다가 그 부분을 언급을 드리죠. 그 기준점으로 해서 우리가 봐왔던 그동안의 흐름과는 다른 추세적인 상승, 그 부분을 기대합니다. 충분히 확률적으로 매우 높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먼저 안정을 취해야 될 텐데요. 전세계 매크로 시황, 그중에 전세계 증시를 한번 훑어보시죠. 다우가 쭉 바닥을 찍고 상승으로 나가다가 최근에 차익 실현 물량이 강하게 나왔죠. 그리고 지금 양봉을 한번 딱 찍어줬어요. 여기서 바닥권을 찍어주면서 저는 이 물량을 소화해 남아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자, 엄청나게 바닥을 딱 찍고 쌍바닥을 찍고 강력한 상승 추세 이후에 차익 실현 물량이 강하게 나오다가 이제 이 물량을 소화하고 갈 확률이 높다 생각을 합니다. 시장을 무진장 많이 흔들었죠. S&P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흐름이에요. 차익 실현 물량이 강하게 나왔지만 바닥권을 찍어갈 때요. 찍고 이 물량을 소화할 것 같다. 시차를 두고 그래야 셀트리온도 상승을 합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마찬가지죠. 딱 양봉을 딱딱 찍었어요. 바닥을 딱 찍고 물량을 소화하면서 가지 않을까. 니케이도 마찬가지 흐름입니다. 자, 그동안에 참 강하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습니다. 대만도 마찬가지고 차익 실현이 강하게 나왔고요. 독일도 마찬가지였다. 유로스톡스도 마찬가지였다. 중화권 증시가 전 세계에서 가장 부진했다. 그러나 이 이슈는 지나갈 확률이 높다. 위험한 시기는 2024년도 중반부, 그 이후가 될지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지켜봐야 된다. 그러면 제가 언급드리는 그 중요한 날짜는 언제냐? 바로 2023년 10월 23일입니다. 두 달도 남지 않았죠. 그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두 달 기준점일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러냐? 얼마 전 간담회에서 서정진 회장이 이런 말을 했었죠? 저는 이 말이 정말 귀에 꽂혔습니다. 사모펀드, 이걸 계기로 스윙을 해서 주가를 또 밀어쳤죠. 대차를 미친 듯이 빌려와서 이자를 10%에서 20% 가까이 줘가면서 빌려와서 밀어쳤습니다. 아무 악재가 없고 오히려 호재가 넘쳐나는데, 그리고 실적 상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자, 공매도하고 공매도들이 대주주하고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10월 20일 기준점이죠. 그때쯤 되면 실적 자료가 나간다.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임시주주총회는 10월 23일 10시입니다. 그럼 정리를 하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어떤 거래자도 시장을 이길 수가 없다. 합병 발표 후 주가가 빠지는 것이 공매도 문제인가요? 무위험 차익 거래가 있었다. 사모펀드. 그쵸? 이걸 계기로 또 불안감. 합병이 이것도 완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불안감을 조성한다는 거죠. 누구에게? 대중들에게. 그리고 수급을 차단합니다. 그리고 지들은 창구별로 전환을 해가면서 이제 상승을 준비하고 있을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오래가지 못할 겁니다. 이유는 뭐다? 3분기, 4분기 실적 기대해도 좋을 것이다. 연이어서 10월달 말이죠. 램시마 SC 좋은 결과가 있다. 3분기 실적 좋은 자로 나가고 합병 성공적으로 만료하고 램시마 SC 좋은 결과 나오면 얘네가 여기 머무를 이유가 있겠습니까? 어떤 거래자도 시장을 이길 수는 없다. 대놓고 공매도하고 싸우겠다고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대놓고 공매도하고 싸우겠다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주가 제자리로 돌려놓겠다. 제자리가 아니라 이제 세 번째 상승 구간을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주가가 어디 있죠? 바로 여기 있다는 겁니다. 그쵸? 4년 가까이 고점을 딱 찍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어요. 이때는 전 세계 증시가 박살냈고 셀트리온은 이때 에코프로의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난 셀트리온 이때 버블이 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되돌림. 다만 이때 매크로까지 전 세계 증시가 망가졌었고요. 붕괴가 됐었고 여기에 실적까지 정체가 됐었죠. 쌍바닥을 찍고 렉키로나 개발 모멘텀으로 빵 하고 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상황이죠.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실적입니다. 실적이 보시면 정체가 됐어요. 2023년도 기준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실적이 2조 3천억, 2024년도 3조 5천억을 예상을 했다. 그러면 이제 2023년도도 4개월 남았습니다. 9월, 10월, 11월, 12월, 3분기, 4분기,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2023년도, 2024년도 실적이 좋아질 확률이 무척 높다. 지금은 실적의 성장이 정체가 된 게 보이잖아요. 매출액도, 영업이익도, 순이익도. 요게 돌아나가는 기준점에 있다. 근데 주가가 어디에 있죠? 주가가 어디에 있죠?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누가? 그들이. 명분은 실적 정체, 여러 가지 불확실성, PBM을 또 이슈로 만들었습니다. 서정재 회장이 분명히 답변을 했죠. PBM은 그거는 이슈가 되는 게 될 전혀 이유가 없는 거다. 전 세계 제약바이오 회사 중에서 셀트리온이 유일할 거다. 그걸 이슈화 만들었던 겁니다. 미디어를 통해서. 등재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합리적인 가격에 계약을 하는 게 중요하다. 올해 내에 40%까지 선점을 완료하겠다. 분명히 언급을 했죠. 그리고 지금의 실적 캐파는 단순히 책상 앞에서 직원들의 보고서를 발표를 해서 나온 게 아니고 자기가 발로 뛰어가면서 숫자를 만들었던 거다. 그리고 앞으로도 수출 현장에서, 즉 해외 영업 현장에서 의사들을 하루에 20명씩 만나겠다 그랬던가요? 한 시간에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미친 듯이 만나되겠다. 그런 말씀을 했죠. 그럼 뭘까요? 자, 귀에 꽂히게 정리하겠습니다. 중요한 핵심은 10월 23일 요 기준점이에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숫자, 실적 발표에 대한 자료도 나가고 램시마 SC 허가도 있고 합병에 대한 완료 기준도 있습니다. 이 두 달도 안 되는 시간이에요. 요 시간 잘 견뎌내시길 바랍니다. 견뎌낸다 말도 할 필요 없어요. 평상시와 똑같이 지내시길 바라겠고요. 스트레스 그만 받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공매도에 흔들기에 그만 흔들거리세요. 기업 가치가 성장하면 얘네 할아버지와도 못 막습니다. 대한민국 증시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그래요. 다 숫자에 기반합니다. 그 숫자 기반 안에서 흔들어 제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간까지 더했죠. 이제는 공매도와 떠날 시기를 준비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